일단 셀 수 있는 명사를 복수를 얘기할 때 뭘 얘기해? many나 few나 a few를 쓰죠. 셀 수 없을 땐 뭘 써? much나 little이나 a little을 쓰지. 그리고 a lot of, lots of, plenty of는 셀 수 있을 때, 셀 수 없을 때 둘 다 사용하죠. 셀 수 있는 경우 없는 경우 중학교 때 많이 나눴지? 네, 보시고요. 근데 사실 이게 더 중요하죠. 고등학교 영어에서 a few와 few의 차이는 정확, 이게 더 중요하죠. a few와 few의 차이는 뭐야? few는 부정어예요. 거의 없는, 약간 있는 이렇게 하지 마. 이거 헷갈려. 그치? little은 부정어야. 다시 말하면 I have, I have little money 하면 뭐죠? 난 약간 돈이 있다가 아니라 난 돈이 없다야. 그치? 해석 좀 만약에 해석, 어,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each나 every 뒤에 뭐가 나와야 돼? 단수가 나오죠. 그치? 그리고 all과 both 뒤에는 복수가 나오는 게 원칙이죠. 물론 all 뒤에는 단수가 나오는 경우도 있죠. 다시 all 뒤에는 단복수가 다 나옵니다. 근데 both 뒤에는 복수가 나와야 되죠. 네, 다시 외우는 거라서 다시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다시 봐봐. 셀 수 있을 때는 many, a few, few. 셀 수 없을 때는 much, a little, little. 얘는 다 둘 다 되고요. every나 each 뒤에는 단수, both 뒤에는 복수, all 뒤에는 단복수다. 그치? 그래서 이게 문법은 이거는 너무나 쉬운 문법이라서 아는 조금만 아는 사람은 뭐 보자마자 답이 나오는 건데 products라고 나왔잖아. 그지? 복수지. 셀 수 있다는 얘기지. 그럼 뭐가 나와야 돼? a few가 나와야 되겠죠. 그지? 해석하면 첫 번째 가게가 팔았는데 단지 몇몇의 제품만을 팔았죠. 뭐 같은 제품? 고기와 빵 같은 제품만을 팔았던 거죠. 네. 그 다음에 두 번째. Investigator를 또 의외로 모르는데요. invest랑 investigate랑 헷갈리더라고. invest가 뭐죠? 어? 투자하다지. Investigate 하면 이건 조사하다야. 그래서 investor는 투자자고 investor는 네, 이건 조사자죠. 조사하는 사람. 네, 볼게. 단문 좀 맞추면요. suspect는 S 보이지? 그러니까 뭐로 가야 돼? Both죠. 맞지? 쉽죠? 쉬운데 틀려요? 네. 다시. 조사관이 질문했죠. 뭐에 질문했어? 네, 각각, 아니, 각, both지? 양쪽 용의자에게 질문했죠. 그러나 neither는 둘 다 아니다지? 근데 그들 둘 다 뭘 할 수 없었어? 영어를 말할 수 없었던 거죠. 네, neither 부정어. 네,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다시 외우는 거라 열심히 외우세요. 어렵지 않은 거니까. 네, 복수명사를 수식하는 경우는, 즉, 셀 수 있는 걸 수식하는 경우는 many, a few, few. 셀 수 없는 경우는 much, a little, little. A lot of, lots of, plenty of는 셀 수 있는 경우 없는 경우 둘 다. every나 each 뒤에는 단수, all과 both, all 뒤에는 복수가 오는 게 원칙이지만 all 뒤에는 단수가 올 수도 있다.